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주일 아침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8장 31절로 32절의 본문을 통하여 다시 허락된 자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위대한 말씀이지요. 자유가 무엇입니까? 자유는 어떤 것에도 구속받지 않는 것이 자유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소망하죠. 자유롭게 사는 것을 소망합니다. 이것이 행복이라고 사람은 자유를 원합니다. 그러나 자유를 제대로 알지는 못합니다. 행복하게 살려면 먼저 자유가 있어야 됩니다. 억압 속에 행복한 인생은 없죠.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시고 주신 복이 바로 자유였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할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동물의 이름을 지을 수 있는 자유도 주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영역 아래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복을 주신 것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자유의 무서움도 있다는 거 아십니까? 자유는 인간의 타락의 위험성과 하나님의 반역도 가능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인간은 자유의 힘으로 넘지 말아야 될 영역을 넘어버렸습니다. 아담은요. 그 결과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죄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영역을 넘는 것입니다. 그 죄로 말미암아 자유가 상실됐습니다. 이런 죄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는 인간에게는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죄에서 자유. 이 죄에서 자유가 진정한 자유라는 사실입니다. 죄의 문제는 인간의 노력으로 해결할 수가 없다라는 것, 우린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 문제를 해결하고 또한 행복한 인생을 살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종교의 힘으로, 철학의 힘으로, 인간성으로 선을 실천하고 또한 고통을 통하여 자신을 더욱 억압하고 억압했지만 그럴수록 자유와는 멀어졌고 죄책감에 시달리는 더 심한 억압 속에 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가를 답을 주고 있습니다. 진리가 자유를 준다. 진리가 자유를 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진리가 무엇을 말할까요? 곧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내가 곧 진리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존재가 무엇인가를 말씀했습니다. 진리라는 말은 쉽게 생각해서 사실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고 싶은 사실, 진리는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4장 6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것이 진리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통하여야만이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
마치 아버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힌 무엇이 있다라는 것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나가고 싶어도 가까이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어떠한 장애물을 말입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아무런 거리낌 없이 함께 동산에 거닐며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 만물을 감상하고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며 살았습니다. 자유로운 동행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런 자유가 사라졌습니다. 이유는요? 죄 때문에요. 가까이 가서 행복을 누리고 기쁨과 감사를 누렸던 하나님의 존재가 무서움으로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관심 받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피했습니다. 창세기 3장 8절에 보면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하나님과 인간의 첫 만남, 그런데 범죄한 인간의 첫 만남은 피하다 이것입니다. 하나님과 범죄한 인간과의 처음 만남은 인간이 하나님을 피했다 이것입니다. 아담이 범죄한 후 더 이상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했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오히려 피하는 비참한 상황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오고 갔던 그 자유의 길이 막혀버렸습니다. 죄 때문에 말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었으나 아담의 상태가 변해버린 것입니다. 변질되었던 것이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자연스럽게 자유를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은 아담에게만 처해지는 운명이 아닙니다. 아담 이후 모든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 스스로 나갈 수 없는 죄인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유라는 그런 그릇은 이제는 인간의 욕망을 채우는 그릇이 되어버렸습니다. 자유의 시대에 인간들의 삶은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 더 높은 위치를 점령하고 더 넓은 영역을 확보하는 것에 중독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과 마음껏 자유롭게 기쁨과 감사의 동행을 할 수 있는 그 그릇이 인간의 욕망을 채우는 그릇으로 바뀌어버렸으니 인간의 눈에는 자연히도 만족의 노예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스스로 만족, 즉 자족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을 비웃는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더 많은 것을 소유하는 목적에 하나님의 창조 질서는 깨지게 되었고 인간들은 더욱 악해져만 갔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의 등에 칼을 꼽는 무시무시한 현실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많은 것을 소유한다고 해서, 더 높은 자리에 앉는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자유를 누리고 있는 것 같습니까? 그렇다면 얼마나의 권력, 또한 얼마의 지식, 얼마의 물질, 얼마의 인기가 있으면 자유를 누리시겠습니까? 물론 인기와 명예, 권력과 지식, 물질을 가지고 있으면 어느 정도의 자유로움 속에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자유는 소유의 결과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금방 말씀하고 있는 얼마의 물질, 얼마의 인기, 얼마의 명예, 얼마의 지식을 얻기 위하여서 우리는 사람이나 또 다른 대상들을 향하여 얼마나 억압을 받고 살았습니까? 그것을 얻기까지 자유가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매일마다 우리는 쫓기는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자유는 내가 소유하려고 하는 것으로부터 풀려나야 진정한 자유입니다. 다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유는 내가 소유하려고 하는 것으로부터 풀려난 것이 자유입니다. 내가 붙잡으려고 했던 것, 아침부터 일어나 저녁까지 깨어있는 동안 나의 생각을 장악하고 있는 것에서부터 풀려나야 진정한 자유입니다. 무엇입니까 그것이요? 우리는 나만의 세상을 만들고 살고 있습니다. 그 안에 나만이 누릴 공간을 만들고 있죠. 하지만 내가 꿈꾸는 만족의 대상에게 통제받고 심지어 속박당하고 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결론적으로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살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본다라면 진리 안에 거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에서 진리를 아는 것에 대한 대답이 오늘 읽었던 31절입니다. 너희가 내 말 안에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리라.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내 안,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여야 참 제자가 되며 진리 가운데 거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아는 것은 지식과 지혜를 소유한 결과가 아닙니다. 물론 세상에서는 진리의 개념을 어떠한 깨달음의 지식이라고 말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진리라는 것은 지식과 지혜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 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진리라는 것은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진리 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리를 안다라는 것은 말씀에 거하는 삶이요. 그 말씀에 거하기 위해서는요, 우리 세 가지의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첫째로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둘째로 말씀을 배워야 됩니다. 셋째로 말씀을 알아야 됩니다. 그 결과가 순종입니다. 이 세 가지의 과정을 경험하지 않고서 갑자기 순종은 없습니다. 듣고 알고 깨달아야만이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수천 년 동안 성경 역사를 통하여 볼 적에 이스라엘 백성들 어땠습니까? 자신의 마음대로 살기를 원했던 자들이었습니다. 말씀을 처음 들었을 때 그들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애굽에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즉 십계명을 받고 즉각적인 순종이 일어났습니까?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역사가 기록된 성경을 보십시오. 이들은 말씀의 권위를 인정은 했긴 했습니다. 아주 짧은 시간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긴 했습니다. 아주 짧은 시간이에요. 이스라엘 역사는 반역과 반란의 역사입니다. 인간과 인간과의 반역과 반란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반역과 반란이었습니다. 끝내 이스라엘은 두 개의 나라로 분열되었죠. 끝내 두 개의 나라는 이방인에게 처참하게 멸망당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 그러한 반응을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처음 말씀을 들을 때 나타나는 반응은요, 불신과 거부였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이치를 따르지 않는 새로운 방식의 삶을 성경에서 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말한 대로 살면요, 21세기 신형 바보가 되라는 말입니다. 진리가 자유를 주기보다 진리가 실패를 만들어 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틀렸다고 말하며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을 떠난 자들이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하지 말아야 될 것도 많고요, 억압의 목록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다 버려야 됩니다. 내가 살아왔던 모든 생활 습관도 버려야 됩니다. 말도 행동도 심지어 생각까지도 내 스스로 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놔버렸습니다. 그러니 거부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이렇게 살게 내버려둬. 내 마음대로 좀 하자. 역사 가운데 가장 위험했던 때는 언제나 무정부 상태입니다. 말 그대로 나라의 정부가 아예 없거나 있더라도 실권을 발휘하지 못하는 그런 과정, 그것을 바로 무정부 상태라고 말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내 자신이 스스로 말합니다. 아유, 나 혼자 하게 내버려둬. 내 마음대로 좀 살자. 여러분, 이게 마음의 무정부 상태입니다.
내가 결정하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주인의 상태, 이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반대하는 것, 그거에 반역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면 여러분 그것이 자유일까요? 우리 청소년, 우리 청년 때 내 마음대로 좀 살게 내버려 둬라고 많이 하는데 여러분 과연 그것이 진정한 행복일까요? 죄악 가운데 내 마음대로 살면 그 마음을 누가 소유하겠습니까? 그 마음의 주인은 누굴까요? 결코 내 자신이 아닙니다. 죄가 나의 주인이 되어서 나의 향락과 나의 어떠한 쾌락을 계속적으로 유도하고 유혹하며 그 길을 걸어가게끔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유를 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불신과 거부로 하나님을 더 멀리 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20절과 21절에 보면요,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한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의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28절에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라고 말했습니다. 불편한 하나님의 말씀을 처리하는 방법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의 선조들은 그 방법대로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했습니다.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밀어버렸습니다. 진리가 들어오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왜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고 싶어하는 영역을 제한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어둠으로 다스렸습니다. 어둠이 진정한 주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어둠 속에 있는 것은 로마서 1장 29절 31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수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을 기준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현재 세상의 기준은 단 한 가지입니다. 자기 만족. 자기의 만족이 주는 자유. 이것입니다. 내가 만족하는 세상에서 배출되는 악한 영향력은 신앙인의 순수성을 너무나도 쉽게 파괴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린 누굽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믿음을 고백하는 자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합니다. 처음 이 단어가 나왔던 것을 보면 사도행전 11장 26절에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스스로 자신에게 붙여준 이름이 아닙니다. 안디옥에 사는 시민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 사는 것을 보면서 붙여준 별명입니다. 아, 저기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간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놓고 보면 좋은 의미지만 그 당시에는 좀 놀리는 것처럼 별명으로 불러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는 또 다른 의미로서의 사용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안디옥 시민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목숨을 바친 노예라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목숨을 바친 노예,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유를 포기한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이후에 그리스도라는 단어는 그리스도께서 값주고 사셨기 때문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상징적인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요, 그리스도 없이 살 수 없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입니다. 이 말은 나는 그리스도 없이 살 수 없는 사람입니다. 나는 그분에 완전히 붙잡힘 당한 사람입니다. 나는 그분에게 완전히 예속된 존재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당신은 정말 그리스도인이 맞습니까? 나는 정말 예수 없이 살 수 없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계십니까? 또한 그렇게 살고 계시나요? 저는 가장 멋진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 어떠한 형용사가 필요 없는 완전한 명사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존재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인하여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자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의 입술에서 항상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존재를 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막혀져 있는 그런 죄의 장애물을 제거하기 위하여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죄의 담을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인하여 모두 다 허무셨습니다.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인간의 욕심으로 비롯된 모든 죄의 산재들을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겨주셨습니다.
죄의 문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곧 진정한 자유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만 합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어떠한 명예와 물질과 인기를 소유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여러분에게 자유를 줄 수 없습니다. 내가 소유하려고 하는 그것 때문에 더 커다란 죄를 범할 때가 많이 있는 인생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허락된 자유입니다. 잃었던 자유를 다시 허락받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난날 지었던 모든 죄를 회개할 수 있는 은총과 회개할 때마다 용서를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부여받습니다. 그래서 다시 허락된 자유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는 죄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자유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죄책감 따위가 나를 매이지 못하게 합니다. 후회와 좌절로 더 이상 내 자신에게 고통을 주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진정한 선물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자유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 자유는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한 선물이 되어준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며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다시 허락된 자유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유는 내 멋대로 살아가는 것이 자유가 아닙니다. 그것은 방종이지요. 자유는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이 자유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떨어지면 괴멸입니다. 자유는 오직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을 때 비로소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자유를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의 모든 억압된 죄의 사슬을 끊어버리는 강력한 능력의 힘이 된 줄 믿습니다. 우리의 바뀐 죄의 사슬을 끊어버렸고 잃어버렸던 자유를 다시 되찾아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진리 되신 주님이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우리 스스로 또 다시 우리의 발에 세상의 물질과 명예와 인기라는 사슬을 다시 묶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한 주간의 삶에 무엇을 가장 많이 묵상하며 사셨습니까? 무엇을 가장 많이 마음속에 두고 사셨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뒤흔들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지금 여러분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진정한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세히 생각해 보면 그게 바로 자기 만족입니다. 여러분, 성장을 위하여서는 많이 먹어야 됩니다. 그러나 성숙을 위해서는 내가 버려야 됩니다. 많이 먹어야 키가 성장하죠. 그러나 어느 정도 성장하면요, 먹는 것을 줄여야 내 몸이 건강해지듯이 성숙하기 위해서는요, 버려야 됩니다. 내 생각, 내 뜻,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만족하는 것을 다 줄여야만이 진정한 성숙의 과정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숙을 위하여서는 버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장악하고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다라면 다 버려야 됩니다. 더 많이 소유해야 자유롭게 살 수 있다라는 세상의 속삭임에 속지 마십시오. 우리는 세상의 것을 소유해서 행복한 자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더 많은 다스림을 받아야 행복한 자들인 줄 믿습니다. 물질, 명예, 인기 이런 것에 만족한 인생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만족하는 우리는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없이 살 수 없는 그리스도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입니다. 그리스도가 주는 자유만을 누리며 살겠노라고 우리는 기도하였고 주님을 따르며 이 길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주님 안에 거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자, 이게 바로 우리에게 가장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더욱 그리스도인으로 되어가는 것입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주님밖에 나의 삶의 주인이 없습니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다스림이 크고 넓어질수록 우리는 더 큰 자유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를 알면 알수록, 예수의 다스림이 크면 클수록 우리는 더 큰 자유입니다. 왜요? 내 인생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는 것을 깨달아 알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핏값으로 다시 부여된 자유를 이제는 빼앗기지 마십시오. 내 삶의 모든 영역이 자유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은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아멘입니다. 주님만이 나의 생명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넘칠수록 우리는 진정한 자유 가운데 마음껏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주님 없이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라고 말하는, 나는 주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라고 말하는 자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세상 것을 소유하여서 행복을 누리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